안녕하세요. 미주짱입니다. 지난번 1편에서 십자가형 캔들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기초적인 캔들을 알아보고 그동안 배운 캔들을 갖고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고자 하는 것은 도지형 캔들입니다. 도지형 캔들은 주가의 추세를 전환시키는 중요한 캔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락장에서는 상승을, 상승장에서는 하락을 암시하는 캔들입니다. 장기 투자하는 분들은 큰 의미가 없겠지만 단기 혹은 중기 스윙하시는 분들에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도지형 캔들에는 기본적으로 지난번에 소개한 십자가형, 윗꼬리가 긴 비석형과 아랫꼬리가 긴 잠자리형이 있습니다. 도지형 캔들의 특징은 시가와 종가가 거의 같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만큼 저항 지지가 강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도지형 캔들은 양봉, 음봉 구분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먼저 잠자리형을 살펴보면 장이 시작하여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위로 올려서 시가 부근에 마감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바닥권에서는 상승을 암시하고 상승장에는 추가 상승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석형입니다. 장이 시작하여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 시도했지만 강한 저항과 매도세에 밀려서 결국 시가 부근에서 마감한 경우입니다. 이것은 바닥권에서는 상승을 시도하는 것으로 보고 있고 천장권에서는 주가 하락을 암시하는 지표입니다. 자, 그럼 그동안 배운 봉차트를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이 표는 설명란에 다운을 받을 수 있도록 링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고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장대 양봉형, 장 시작하여 장 종료까지 큰 상승으로 마친 경우 다음 장에 상승 암시. 장대 음봉형, 장 시작하여 장 종료까지 큰 하락으로 마친 경우 다음 장에 하락 암시. 망치형, 장 시작하여 하락했지만 매수세가 많이 늘어나면서 상승으로 마감한 경우 바닥권에서는 상승을 암시하고 천장권에서는 추가 상승을 암시. 교수형, 장중 하락했다 매수세가 들어와서 주가를 올렸지만 하락으로 마친 경우 상승장에서는 상승이나 보합을 암시, 하락장에서는 상승을 암시. 역망치형, 장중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매도세가 들어왔지만 상승으로 마감한 경우 상승장에서는 보합이나 하락, 바닥권에서는 상승을 암시. 유성형, 장중 상승을 시도했다가 매도세가 들어와 하락한 경우 상승장에서는 하락을 암시하고 바닥권에서는 상승을 암시. 십자가형 양봉, 하루 중 매도세 매수세가 팽팽했다는 의미임. 상승장에는 하락, 하락장에는 상승을 암시. 잠자리형, 장중에 큰 하락이 있었지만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 시가랑 비슷하게 마친 경우.
상승장의 추가 상승을 의미하고 바닥권에서는 상승을 암시. 비석형, 장중 크게 상승했다가 매도세에 밀려 시가와 비슷하게 끝난 경우 상승장에서는 하락을 암시하고 하락장에서는 바닥을 다지고 있음. 숏바디 양봉, 장중 매수세와 하락세가 경합해서 비슷하게 가다가 상승으로 마감한 경우 상승장에서는 보합이나 하락을, 하락장에서는 상승을 암시. 숏바디 음봉, 장중에 매도세와 매도세가 경합하여 비슷하게 가다가 하락으로 마친 경우 추세 전환을 암시하고 상승장에 하락을 암시하고 하락장에는 상승을 암시. 그동안 배운 것을 실제 상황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MD 8월 차트입니다. 이날 윗꼬리가 긴 캔들이 나왔습니다. 윗꼬리가 길다는 것은 매도 세력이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천장권에 윗꼬리가 긴 형태의 봉은 다음날 하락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디지털 터빈 8월 차트입니다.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오고 아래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추가 하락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카니발 7월 차트입니다. 바닥권에서 꼬리가 긴 십자가형 봉이 나왔고 다음날 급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트는 테슬라 8월 차트입니다. 여기서 아래꼬리가 긴 캔들이 나왔습니다. 아래꼬리가 길다는 것은 매수세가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다음날부터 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 차트는 엔비디아 8월 차트입니다. 여기서 숏 body 양봉이 나왔고 아래꼬리 윗꼬리가 긴 봉이 나왔습니다. 매수세, 매도세가 매우 강했다는 의미입니다. 주가는 다음날부터 급상승했습니다. 이 차트는 아마존 8월 차트입니다. 주가가 크게 하락하다 이 부분에서 도지형 캔들이 나오고 아래꼬리가 긴 잠자리 형태가 나오면서 주가는 우상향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캔들 차트가 미래의 주가의 방향을 정확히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캔들 차트만 보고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이평선, 보조지표, 경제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투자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